회사를 나왔더니 내가 사라진 기분이 들었습니다. 회사를 퇴직했습니다. 그런데 나까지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. 출근할 곳은 없어졌는데 하루는 갑자기 끝이 없어 보였습니다. 사람은 많은데 연락 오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. 시간은 흐르는데 시간표는 사라졌습니다. 처음엔 억울했습니다. 내가 여기까지 해온 게 있는데 이렇게 끝나는 게 맞나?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억울함보다 더 힘든 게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 쓸모 없어진 느낌이었습니다. 명함이 없어지고 직함이 사라지니까 누군가에게 나를 설명할 말도 사라졌습니다. 요즘 뭐 하세요? 이 평범한 질문이 이렇게 무거울 줄은 몰랐습니다. 대답할 말이 없는 게 아니라 대답할 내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. 그때 깨달았습니다. 나는 회사를 다닌 게 아니었습니다. 회사를 나로 착각하며 살고 있었던 겁니다. 일정도 관계도 심지어 자존감까지 전부 회사라는 틀 안에 있었습니다. 회사를 퇴직하는 순간 직업만 사라진 게 아니었습니다. 나라는 사람의 기준 자체가 무너졌습니다. 나는 누구인가? 나는 뭘 하는 사람인가? 이제 나는 무엇으로 설명되는가? 이 질문들 앞에서 저는 한동안 멈춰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퇴직하면 자유로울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자유보다 공백이 먼저 왔습니다. 누가 하루를 정해주지 않고 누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시간. 이 시간을 잘 견디지 못하면 사람은 쉽게 자기 자신을 잃습니다. 저도 그걸 겪었고 어쩌면 지금도 그 안에 있는지 모릅니다. 그런데 이상한 건 아무도 이걸 미리 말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. 퇴직 준비가 돈과 계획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아니었습니다. 정체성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었습니다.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회사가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너무 오래 방치했구나. 그래서 이제는 회사 중심의 삶이 아니라 나 자신 중심의 삶으로 다시 살아보려 합니다. 아직 답은 없습니다. 계획도 완벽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마음을 관리하고 성장을 다시 정의하고 건강을 지키는 것부터 하나씩 해보려 합니다. 회사 밖에서도 나는 존재하고 잘 성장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걸, 그걸 증명해보려 합니다. 이 채널은 성공담을 말하는 곳이 아닙니다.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이 전환기의 과정, 고민, 시행착오, 그리고 작은 발견들을 솔직하게 기록하는 공간입니다. 다시 나로 살아가는 이야기. 지금 여기서 시작합니다.